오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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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귀여워. 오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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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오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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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야, 너 왜 이렇게 좋냐, 이거.
나의 아내니까. 난 이거 비디오로 평생 가지고 있어야겠다.
Lucky me.
저기 오피스 어떻게 들어가지?
뭐야?
Entrance를
어, 여기는 다 영어로 써있네.
저기로 가야 된다.
어, 뭐 있는 거.
<sighs> 떨려. Main building.
호호.
오. 아유, 여기 처음 와봐. 나 지금 nervous하는 목소리다. 이게 무슨 소리지?
음. I'm trapped. I'm trapped. Help, help, they trapped me. 아, 뭐랄게. 여긴가?
야, 우리 좀 멋있는 것 같아.
좀?
아이스 구 번.
아, 아, 근데요. 그래서 제가 엄마의 성이 전씨인데요. 미국에서는요. 근데 한국에서는 원래는 최씨였는데 그러면 어떻게 적어놔야 돼요?
아, 여기요?
네.
크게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감사합니다. 어? 이리? 짜잔! 와우. 죄송합니다.
<laughs> 귀여워. 왜 이렇게 귀여워?
내가 제일 귀여우니까.
야, 이거 나가서 열어보자.
오. 태극기 여기 안에 있어.
Holy cow!
태극기 doesn't have to be high quality.
야, 그래도 오늘 happy day잖아. 야, 근데 되게 잘 나온다, 사진.
음. 야, 너 때문에.
야, 우리 결혼하고 나니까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아, 다 찍었네. 어, 들켰어.
얼굴 벗겨. <laughs> 귀여워. 예쁘다.
근데 우리가 그 지금 오늘 결혼했는데요. 한국에서 계셨고요. 저는 미국에서 계셨, 샌프란시스코 계셨으니까.
오늘 결혼했어요. 네.
그래서 모수가 딱 우리의 좀 네온 같아서요. You know the glass style.
갑자기 누가 보고 싶다고?
어머니 아버님 보고 싶었어.
<laughs> 야, 우리 엄마 아빠 보고 싶어?
<laughs> 어.
야, 나 되게 감동이야, 지금 진짜로.
그래? 나 어머니 아버님 사랑하나.
어. 진짜야?
나랑 계속 같이 놀라고 해주고 챙겨주고.
맞아. 나는 그래서 좀 짜증나. 우리 엄마 계속 너랑 놀으려고 그래서.
나는 그 마음이 너무 예뻐. 그리고 나 그리고 밥도 너무 열심히 싸주고.
<laughs> 대충 안 하지, 우리 엄마.
어, 대충도 안 하고 나한테 텍스트 보내줘.
아, 진짜야?
어, reminder 이거 먹으라고.
어.
어, 나는 나는 고맙지.
<laughs>
근데 아버님도 오늘 사무실에 데려갔을 때 진짜 잘 챙겨줬어.
어?
진짜 잘 챙겨줬어.
진짜야?
다 설명해주고.
어머, 어머.
짠! 사랑해 여보. 아 예뻐. So much. It's so <laughs> 너무 행복해 이 색깔 보면. <laughs> 근데 왜 그런지 잘 모르겠어.
이게 왜 이렇게 마음에 들어?
너무 따뜻하고 그래도 너무 bright한 건 약간 pastel, but not really pastel.
딱 너 스타일이야?
어, 이거 딱.
야, you know what?
<laughs>
이거 flat frog 색, 색깔이 똑같아.